돌리와 친구들. 우와, 운명의 바퀴 게임이네요. 과연 누가 이기게 될까요? 자동차! 마지막까지 끝! 내 차례! 드래곤 키드가 말했지요. 이런, 어떻게 된 일이죠? 드래곤 키드가 거미를 소환했어요. 한 번 더, 하하! 아이스크림, 나이스! 드래곤 키드가 또 새치기를 하네요. 재밌네요. 저건 도대체 어떤 모양이지? 아니, 이런 유령이에요. 도망가요. 무서워. 거기 누구 있나요? 좀비인가 봐요. 아직 거기 있어. 토미, 가서 확인해봐. 나 무서워. 토미가 말했어요. 내가 갈게. 돌리가 맘먹었어요. 아무도 없네. 그러면요. 어? 소리가 또 들리네요. 아니, 이런 해골 괴물이에요. 자니, 바로 너였니? 받아라, 자니.
엥? 해골이 어디 갔지? 어? 이런, 안 돼. 바로 뒤를 봐. 달려! 우리 토미가 아이디어가 떠올랐나 봐요. 우린 이제 괴물을 물리칠 수 있어. 토미가 말했어요. 우리가 해냈어요. 바깥에서 하는 놀이는 정말 재밌어. 이런, 판다가 너무 멀리 갔어요. 하지만 타미는 어디 갔죠? 타미가 사라졌어요. 자니, 도와줘. 타미가 사라졌어. 발자국을 따라가면 동굴이 나와. 자니가 말했어요. 여기 안은 너무 무서운데? 하지만 우린 계속 나아가야 해. 타미를 찾아야만 한다고. 아니, 이런 동굴 유령? 유령이다! 뭐? 근데 타미였네요. 재밌는데, 타미? 하지만 자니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덤불 속에 숨자! 돌리가 말했어요. 어디 갔지? 자니가 갸우뚱거렸어요. 아야! 뭐? 원숭이? 정말 짜증나는 녀석들. 그만 싸우지 마. 자니, 조심해.
와, 춥지만 아름다운 날이에요. 어? 누가 밖에서 빵빵거리나? 조니? 조니가 소방관이 되었어요. 정말 멋진 소방차야. 우리 한 번만 태워줄 수 있어? 돌리가 물어보네요. 당연하지. 조니가 답했지요. 모든 게 취소돼 버렸네요. 고슴도치 친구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지 볼까요? 고슴도치는 뭐든지 잘하는 만능사입니다. 자니가 긴급 구호를 받은 것 같네요. 어딘가에서 불이 났어요. 얼른 빨리 갑시다. 드래곤 아빠가 재채기를 하셨나봐요. 그래서 집에 또 불이 붙어버렸네요. 하지만 조니의 물호스가 아주 강력한 물을 뿜을 수 있지요. 눈 깜짝할 사이에 불이 꺼졌네요. 창문 하나만 남았네요. 휴, 해냈어요. 조니가 정말 잘 싸워주었네요. 드래곤 허그, 너무나 귀엽죠? 안녕, 난 돌리라고 해. 이건 내 요리 블로그야. 오늘 우리는 팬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반죽을 잘 저어주세요. 타미, 여기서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니? 계속 진행합시다. 자, 이제 반죽을 후라이팬에 부어야 해요. 타미, 또 방해하지 좀 마. 저리 가! 돌리가 말했어요. 하지만 토미는 장난을 치면서 놀고 싶었어요.
음악을 들으며 요리하는 건 참 좋아. 자니가 뭘 하고 있는지 어디 한번 볼까나? 과일 스무디를 먹으려고 하는구나. 우선 당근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브로콜리, 그리고 사과, 그 다음에는 토마토, 마지막으로 파인애플 아저씨. 어떤 스무디가 제일 맛있을까? 당근이 제일! 야, 판다! 뭐 하는 거니? 다시 돌려줘! 판다가 어디 갔지? 드래곤 키드, 판다가 어디 가는 줄 아니? 어디 보자. 드래곤이 말했어요. 저기 있네. 사라졌어요. 혹시 여기에 있나? 아니, 이런 유령이에요. 여기 있나 봐요. 그래요. 판다는 바로